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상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공습을 이어가고 있고 이란 역시 방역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나탄즈와 아락 등 주요 핵시설을 공격했고 이에 대응해 이란은 텔아비브와 비에르셰바 등으로 수백 개의 탄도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간시설이 직격탄을 맞았고 인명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에르셰바의 소로카 의료센터가 크게 파손돼 다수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테헤란과 이스파한 핵시설을 공습했다고 밝히는 등 양국 모두 수백 명에 달하는 사상자가 나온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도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이스라엘의 즉각적인 공격 중단을 촉구했고 각국은 군사적 확전 가능성에 우려를 표하며 외교적 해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군 참전 계획을 승인했다는 보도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더 타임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공격 계획을 승인했으며 최종 명령만 남았다고 전했고, news com AU 역시 트럼프가 군사 계획을 승인했지만 미군 투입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타임스 오브 인디아도 WSJ를 인용해 포도 핵시설 등 전략 거점이 타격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보도들로 인해 미군의 참전과 공격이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실제 병력 투입이나 공격 명령까지 내려진 것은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전략적 계획 수립 단계일 뿐 아직 최종 결단이 내려진 것은 아닙니다. 이란의 핵미사일 대응에 따라 상황이 더 급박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내에서도 이런 국제 정세에 민감하게 대응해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아 아쉽습니다. 최근 G7 정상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한 모습이 떠올라 더욱 안타깝게 느껴집니다.